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라임라이트 갈라가 벌써 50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 그래서 짠! 초대받아서 오늘 설명도 같이 듣고 시계도 한번 착용해보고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들어가시죠.
Eyes take me home, take me to the sky. I got a good feeling. Tell me the only thing you are is mine now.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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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I got a good feeling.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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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I got a good feeling. Good feeling. You wanna know is
첫 번째로 보시는 쇼케이스는 이 골드의 광채로 표현된 아름다운 컬렉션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149년 피아제 역사와 더불어 오랜 금세공 기법인 데코팰리스 기법으로 완성된 라임라이트 갈라 watch와 그리고 high jewelry 목걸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청룡영화제에서 김혜수 배우가 착용하고 나왔던.
네. 저 목걸이가요?
네네, 맞아요. 두 번째 쇼케이스에서는 패트리모니 빈티지 컬렉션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46년 전의 갈라와 현재의 갈라를 함께 비교해 보실 수 있도록 쇼케이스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46년 전 모델인데 하나도 안 촌스러워요.
네.
사실은 올해 오픈했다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다이얼을 중심으로 한 다이아몬드 세팅이 이 팔찌를 타고 비대칭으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곡선이 이 갈라 watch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다이아몬드의 광채로 표현된 아름다운 컬렉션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바로 Sun Vibration 컬렉션입니다. 마치 햇살이 퍼져나가는 듯한 그런 햇살을 다이아몬드로 한 줄기 한 줄기 표현을 해주었는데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 다이아몬드의 커팅이나 세팅이 각각 다르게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중앙부에 보시는 이 옐로우 다이아몬드 7.19 캐럿의 Fancy Vivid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음으로 보신 쇼케이스에서는 저희 이번 메인 컬렉션 제품들인 라임라이트 갈라 watch 3piece와 그리고 가운데 중앙 하단부에 보시는 패트리모니 컬렉션 제품 보실 수 있는데요. 갈라 watch 3piece는 모두 같은 컬렉션임에도 불구하고 다이아몬드의 크기나 모양, 커팅 방법, 세팅 방법에 따라서 각기 다른 광채의 아름다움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앙 하단부에 보시는 이 패트리모니 컬렉션, 팔찌와 다이얼 부분에 보시면 유일하게 다이아몬드가 세팅되어 있지 않은데요. 데코팰리스 기법으로 화이트 골드가 다이아몬드만큼이나 반짝이는 광채를 감상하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갈라워치의 시초가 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이아몬드가 없어도 다이아몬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앞서 보신 piece들은 태양의 광채를 떠올리게 했다면 지금 보시는 piece들은 밤하늘을 떠올리게 하는 piece들인데요. 가장 좌측에 보시는 piece는 aventurine이라는 stone이 다이얼 중앙부에 들어가 있어서 마치 밤하늘의 별이 반짝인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어두운 팔찌 색상과 대조되는 이 다이아몬드의 반짝임이 밤하늘에 마치 다이아몬드가 반짝인 듯한 느낌을 연상케 하고 있고요.
네, 여기는 Treasure High Jewelry 컬렉션 제품들 보실 수 있는데요. 피아제가 사랑한 marquise cut 다이아몬드와 함께 라운드 형태의 다이아몬드를 함께 세팅함으로써 다이아몬드가 보여줄 수 있는 그 광채를 극한의 아름다움으로 표현한 그런 piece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yellow 다이아몬드처럼 태양의 광채가 굉장히 아름답게 보일 때도 있지만 옆에 보시는 이 watch처럼 굉장히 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이런 밝은 광채를 선보일 때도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광채를 유심히 관찰해서 이런 art piece에 매력적으로 녹여내는 그런 노하우를 엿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시 공간에서는 아름다운 자연의 컬러를 담아냈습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이 아름다운 stone들 안에 담겨있는 이 생기 넘치는 색의 매력을 피아제만의 스타일로 또 풀어내 보았는데요. 피아제는 이 watch 다이얼 안에 다양한 색을 담아냈는데 그중 피아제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컬러가 바로 저 푸른빛입니다.
이 공간은 세상의 주인공인 단 한 사람을 위해 준비된 피아제의 특별한 piece들을 만나보는 공간입니다. 앞에 있는 시계는 보신 것 같이 손목시계로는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혁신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이 piece는 눈밭에 햇볕이 내리쬐을 때의 그 반짝임을 전체 다이아몬드로 구현을 했습니다. 중앙에는 심연을 연상시키는 green과 blue의 에나멜로 다이얼과 매칭을 하였으며 특징으로는 전 세계에 단 한 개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지금 여기 와 있네요.
그렇습니다. 여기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이제 터키석으로 다이얼이 장식이 되어 있는데 저게 만들어졌을 당시 1971년도에는 안쪽에 stone을 넣는 게 엄청 힘들었습니다. 피아제만의 9P movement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기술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에는 피아제가 금으로 만든 니트 체인 팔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피아제는 금을 원단으로 사용하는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이러한 줄의 꼬임을 금의 원사로 표현하고 그것을 니트 만들듯이 손으로 한 올 한 올 만들어서 니트 체인 팔찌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에 있는 이 piece는 rose gold로 200시간의 작업 시간을 거쳐 골드 레이스를 만들고 그 위에 30개의 marquise cut 다이아몬드와 382개의 round brilliant cut 다이아몬드로 장식을 해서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piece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시의 주인공이라고도 할 수 있죠. 왼쪽에 있는 이 piece는 라임라이트 갈라워치 위에 무지갯빛 파장을 담고 있는 piece입니다. 특징으로는 이 다이얼 부분에도 decoupé lace의 세공법이 들어갔다는 점인데요. 멀리에서 보면은 노을빛에 반짝이는 강물, 그리고 그 위에 떠있는 무지개가 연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piece는 white gold라는 캔버스 위에 피아제의 독창적이고 아름다운 컬러 DNA가 녹아든 piece입니다. 중앙에는 각각의 색을 뚜렷하게 가지고 있는 최상급 black opal이 장식이 되어 있으며 그 주변으로는 round cut 사파이어, 그리고 그 겉으로는 루비와 오렌지, 옐로우 사파이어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꽃잎 그리고 새의 깃털처럼 연상시켜 이 두 piece를 함께 보시면은 상상 속의 새 그리고 새의 날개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Your eyes take me home, take me to the sky. I got a good feeling. Tell me the only thing you are is mine now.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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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I got a good feeling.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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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I got a good feeling. Good feeling.
이게 피아제의 기본 철학이라고 합니다. Always do better than necessary. 언제나 완벽 그 이상을 추구하라. 이런 뜻이래요. 이게 피아제의 철학이라고 하니까 시계가 뭐 완벽 그 이상이겠죠? 이제 착용하러 들어가시겠습니다.
Baby, you make me crazy.